서로의 얼굴에 자유롭게.
아니, 근데 이제 다음부터는 그런 거 있으면 좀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게 저 샵 갔다 왔다고요.
그니까 탑 갔던 얼굴이야 이게. 초등학교 때 미술을 잘했었거든.
나도 미술 전공할 뻔했어요.
어 진짜?
네.
오, 나는 난 건축.
진짜예요.
이거는 피디님 얼굴 형태잖아.
우리 지금 진심이에요. 지금 진지해요.
지금 약간 되게 지루해 하신다. 노잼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? 이거 백호와 잘린다.
어, 예쁘다. 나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으니까.
근데 뭐 예술의 정답은 없으니까. 뭐 예술의 정답은 없으니까.
예술의 정답은 없으니까.
그 의미는 무슨 뜻일까?
귀, 귀엽죠, 그래서.
나 이러고 다닌다고?
아예 시간이 없어가지고. 예술의 정답은 없으니까.
여기 왜 온지 알겠다. 우승자에게 전원주택을 주는 거야.
집, 집.
최고다 씨제이. 빰빠라밤 빠바방 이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? 빰빠라밤 빠라밤 빠. 정신 안 차려!
어, 감사합니다.
내 거야! 나 진짜 이거 갖고 싶었거든. 나 게임기 가, 너무 좋아. 네, 우선 우리 엄마 아빠에게 너무 감사하고요. 이수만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. 또 환희 잘 지내고 있지? 잊었어도. 만약에 나한테 안 준다. 나 방송 날 안 나타, 안 나타날 거예요. 나 라이브 커머스 정신 안 차려!